따르다, 뭐뭐에 따르면 according to. 계약서에 따르면 나는 <clears throat> 뭐야 이거? Am going 하면은 만약 여기서 끊어버렸어. 그러면 가는 중이다겠지, 그치? 이렇게 보면 이다겠지. 근데 be going to라고 하는 건 뒤에 나온 동사까지 잡아줘야 되는데 이거 와 씨, 비동사까지 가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가야 되지. 얘가 의미가 있지. 받다가 돼버리지. 맞아? 그러면 의미가 있는 것까지 잡아줘야 해석이 되는 거라고. 알았어? 이다도 아니고 가는 중이다도 아니고 일 거다도 아니고 받을 거다로 해석해야 된다고. 알겠어? Be going to 무슨 뜻이야? 뭐뭐 할 거다. 근데 be going to 다음에 요게 의미가 있는 거라고. 얘가 한 동사라고. 알았어? 받다. 지불하다, pay에 지불받다. 알았어? 나는 받게 될 거다. 어떻게? weekly하게. 이거 뭐야? 부사겠지. 돈을 어떤 주기로 받느냐? 일주일 간격으로 받는다. 알겠어? 월급이 아니라 주급으로 받는다. 알겠니? 그럼 얘도 be paid라고 하는 걸 꾸미고 있으니까 뭐겠어? 부사겠지. 알겠어? 부사. 그럼 얘는 아까 전에 내가 이런 말 하나 했지. 수동태 동사는 거의 대부분 여기서 문장 성분 끝난다. 수동태 동사는 뒤에 거의 안 나온다. 알았어? 받는다. 끝. 뒤에는 다 뭐야? 수식어. 뒤에는 수식어. 이건 뭐야? 계좌이체. 그러면 여기 나온 weekly는 뭐야? 부사. 얘도 전명구 부사. 알았어? 모든 건 다 문장 구조 기본 성분이야. 알겠어? 숙제는 뭐야? 그래, 다 풀어와. 알았어? 1번이 단어 좀 외워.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가위바위보.
어, 안 내면 거. 어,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니, 세 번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12개 쓴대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이거?